십까지 있나? 여기서 뭐 더 이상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고. 아, 그림끼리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네. 이거 그 아이다, 이봐. 가끔 난 내 어린 시절에 대한 꿈을 꿔. 정말 웃긴 일이지? 다시 학교에 가는 꿈을 꾸는 성인 남자니 말이야. 부모님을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머니랑 아버지가 너무나도 보고 싶어. 이거 알고 보니 지금 내가 플레이하는 플레이어의 꿈, 이, 이 아이의 유년 시절의 주인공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물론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시간은 상처를 서서히 아물게 하는 법이지. 이제 나에게 의지할 가족이 있어. 그래서 난 여길 떠나야 할 이유가 있어. 죽음을 설득해야 해. 그래서 우리가 여길 나갈 수 있게 해야 해. 나는 다시 병원으로 가볼게. 분명 그곳에서 뭔가를 알아낼 수 있을 거야. 나중에 또 보자. 아, 나 버리고 병원 간 거야? 어, 여기 지나갈 수 있다. 오, 깜짝이야. 에이, 그만 웃어! 곰인형 머리가 엄청 많아. 곰인형 머리를 저기다 꼽아야 되나? 어, 맞았어. 에? 이게 뭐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열기구? 어. 열기구가 움직여요? 사라졌어. 아, 이제 열기구 나오는 건가? 한번 나가보자. 어, 여기 있다. 말 걸지 마. 귀찮은 건 딱 질색이라고. 이봐, 지금 내가 줄 서 있는... 할아버지 아직도 치료받고 계시네? 여기 있다. 이봐. 이 카메라를 찾았는데 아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또 나오나 봐. 하지만 아직 배터리와 사진 필름은 찾지 못했어. 그러니까 네가 한번 찾아봐 주겠어? 배터리하고 사진 필름? 아! 이분 혹시 내가 눈 팠던 그분인가?
어, 배터리 얻었어요? 필름. 필름만 얻으면 돼. 간호사님 아직 계시고요. 아, 마침 잘 됐다. 여기 이 불쌍한 남자를 안다며? 어, 저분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이 남자에 의하면 네가 이 남자를 고통에 빠뜨리, 빠뜨렸다. 아, 제가 독살하려고 했어요. 죄송해요. 지금 이 세상에 악몽으로 변해가는 건 전부 네 탓이야. 왜, 왜 제 탓, 왜 제 탓이죠? 아, 이게 필름이었구나. <laughs> 뭔가 했네. 좋아, 좋아. 필름 얻어왔어. 너가 시키는 대로 다 했다고. 자, 얼른 카메라를 쓰자. 분명히 그 괴물이 나타날 거야. 죽음이 사라짐으로써 고통받는 사람들을 사진기로 찍어줘. 그럼 내가 사진을 뽑아줄게. 고통받는 사람들 사진으로 찍어달라고? 이상한 취미가 있네. 찰칵. 어, 이 사람은 아닌가 봐. 찰칵. 찰칵. 아줌마는 고통 안 받고 이분도 고통받고 있어. 눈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어, 간호사님. 어, 나오셨어. 찰칵. 김치. 어, 이분은 아닌가 봐. 더 얻어갈 건 없는 것 같고요. 일 층으로 내려갈까? 이 사람도 고통스럽지가 않나 봐. 자, 사진 찍어왔어. 좋아, 그럼 잠깐만 기다려. 금방 인쇄해 가지고 올게. 오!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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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닌가 봐. 야, 어떡해. 문 열어! 아, 다들 대피하세요. 지금 괴물이 난동 부리고 있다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배 잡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어떡하지? 나 이거 손잡이 사용 안 되는데? 와, 안 돼!
안 돼. 죽어버렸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아, 근데 죽는 게 오히려 좋은 거잖아. 죽어야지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신이 다 데려간다. 이건 내가 바라는 결과가 아니었어. 고통받는 인간들. 그래, 살아서도 고통받고 있잖아. 아파서 죽어야 되는데 그냥 아프기만 하잖아. 뭐야, 이거 다 터졌어? 내가 이 일을 마무리해야 해. 뭐야, 뭐야. 내가 똑똑히 봤다. 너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그게 왜 저 때문인가요? 제가 그러지 않았어요. 어, 일어났어. 휴, 다리털이 여전하구만. 사신이 여기까지 찾아오는 거 아니야? 어, 끝났네. 네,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